화요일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요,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너희가 모든 일에 나를 기억하고 또 내가 너희에게 전하여 준 대로 그 전통을 너희가 지킴으로 너희를 칭찬하노라. 그러나 나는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니 각 남자의 머리는 그리스도요 여자의 머리는 남자요 그리스도의 머리는 하나님이시라. 무릇 남자로서 머리에 무엇을 쓰고 기도나 예언을 하는 자는 그 머리를 욕되게 하는 것이요 무릇 여자로서 머리에 쓴 것을 벗고 기도나 예언을 하는 자는 그 머리를 욕되게 하는 것이니 이는 머리를 민 것과 다름이 없음이라. 만일 여자가 머리를 가리지 않거든 깎을 것이요 만일 깎거나 미는 것이 여자에게 부끄러움이 되거든 가릴지니라. 남자는 하나님의 형상과 영광이니 그 머리를 마땅히 가리지 않거니와 여자는 남자의 영광이니라. 남자가 여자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여자가 남자에게서 났으며 또 남자가 여자를 위하여 지음을 받지 아니하고 여자가 남자를 위하여 지음을 받은 것이니 그러므로 여자는 천사들로 말미암아 권세 아래에 있는 표를 그 머리 위에 둘지니라. 그러나 주 안에는 남자 없이 여자만 있지 않고 여자 없이 남자만 있지 아니하리라. 이는 여자가 남자에게서 난 것 같고 남자도 여자로 말미암아 났음이라. 그리고 모든 것은 하나님에게서 났느니라. 너희는 스스로 판단하라. 여자가 머리를 가리지 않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마땅하냐? 만일 남자에게 긴 머리가 있으면 자기에게 부끄러움이 되는 것은 본성이 너희에게 가르치지 아니하느냐? 만일 여자가 긴 머리가 있으면 자기에게 영광이 되나니 긴 머리는 가리는 것을 대신하여 주셨기 때문이니라. 논쟁하려는 생각을 가진 자가 있을지라도 우리에게나 하나님의 모든 교회에는 이런 갈래가 없느니라. 아멘. 여러분, 질서가 잡혀져 있는 것과 잡히지 않는 것 중에 하나를 고르라면 여러분은 어떤 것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아무래도 사람들은 질서 잡힌 모습을 좋아할 것입니다. 각 잡혀 반듯하게 줄을 서는 것과 중구난방으로 모여있는 것들 중에 보기에도 편안함을 주는 것은 질서 정연하게 줄을 서 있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는 질서가 존재합니다. 우리 몸이 존재한다는 것은 세포가 질서 있게 배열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어떤 물건들이 존재하는 이유는 그것을 이루는 입자들과 분자의 구조들이 질서 있게 배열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사회의 조직에서도 질서가 부여되어져 있고 영적인 세계에서도 질서가 부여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온 천지 만물을 질서 있게 만드셨기 때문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사 장 삼십삼 절에서도 하나님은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점검하고 가야 할 문제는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실 때에도 질서가 있음을 알리고 있다는 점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남자, 여자의 질서가 어떻게 되는지 알려주고 있습니다. 또 오늘 본문은 십일 장 이 절부터 십사 장 사십 절까지 예배에 대한 질서를 열어주는 본문이 되는 것입니다. 먼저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칭찬하고 있습니다. 우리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 절 말씀을, 어, 읽겠습니다. 너희가 모든 일에 나를 기억하고 또 내가 너희에게 전하여 준 대로 그 전통을 너희가 지킴으로 너희를 칭찬하노라. 바울은 성도들이 고린도 교회에 전한 전통을 잘 지키고 있다고 칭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거기서 파생되어서 또 다른 문제가 일어났기 때문에 예배 질서에 관해서 다시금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문제에 대한 배경이 있는데요. 당시의 황제나 제사장들은 신에게 기도하거나 술을 바칠 때에 입고 있던 겉옷을 머리에 끌어올려 쓰고 의식을 집행하였습니다. 그것을 본 교회의 엘리트 그룹이 이런 이방 제사 관습을 따라 예배 때 머리에 못을 쓰고 기도나 예언을 했던 것입니다. 또한 여자 부인들은 성적 자유를 주장하는 신여성 풍조의 영향으로 결혼했음에도 마치 미혼인 듯 머리에 천을 쓰지 않고 기도나 예언을 했던 것입니다. 당시는 결혼이 경제적, 사회적 이유나 다른 유익 때문에 이루어지던 시대였습니다. 그래서 가정에 있는 부인들이 자유와 성평등 개념을 내세우면서 성구분을 무시한 자유로운 옷차림에 관심을 보인 것입니다. 여러분, 사회 현상과 문화가 교회로 들어와서 예배의 질서와 분위기가 흐려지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본격적으로 질서에 대해서 다시 알려줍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삼, 아, 십일 장 삼 절 말씀 이렇게 말하죠. 너희, 너, 그러나 나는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니 각 남자의 머리는 그리스도요, 여자의 머리는 남자요, 그리스도 머리는 하나님이시라. 여러분, 이 구절에서 머리는 권위를 나타냅니다. 바울이 삼 절에서 말한 것은 창조의 질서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자가 신체의 머리에 무엇을 쓰고 기도나 예언을 하면 남자의 머리인 그리스도를 욕되게 하는 행위인 것입니다. 여러분, 남자가 머리에 무엇을 쓰고 예배를 하는 것은 자신의 세상의 지위를 드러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남편의 상징적 머리인 예수 그리스도를 욕되게 하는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왜 욕되는 것입니까? 바로 이방 신상에게 절하는 우상 숭배의 행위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아내가 머리에 쓴, 쓴 것을 벗고 기도나 예언을 하면 남편을 욕되게 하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그 당시에 아내들은 공적인 자리에서 머리에 천을 써서 결혼한 신분을 나타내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예배의 상황에서 그것을 벗는다면 결혼 관계를 거절하는 행동으로 보여 남편을 욕되게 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행위는 당시에 여자가 머리를 밀고 공적 자리에 나타난 것과 같은 상황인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상황에서 공적 예배 때 아내가 천으로 머리를 덮지 않으려면 머리를 밀어 수치스러운 상태가 되거나 그것이 싫으면 천을 써서 결혼한 자로서의 증표, 증표를 유지하라고 겸, 권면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바울은 남편이나 여자가, 아내가 공적 예배에서 기도나 예언을 할 수 있지만 그렇게 하기 전에 질서를 잘 지켜서 행할 것을 권면하는 것입니다. 남편들은 우상 제사 형식을 도입해서 자신의 사회적인 위치를 드러내서는 안 되고, 아내들은 세상 풍조를 따라 교회에서 결혼 관계를 가벼이 여기는 모습을, 모습으로 참여하는 것은 합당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바울은 자신이 권면한 근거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데요. 고린도전서 십일 장 칠 절에서 구 절 말씀인데요. 남자는 하나님의 형상과 영광이니 그 머리를 마땅히 가리지 않거니와 여자는 남자의 영광이니라. 남자가 여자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여자가 남자에게서 났으며 또 남자가 여자를 위하여 지음을 받지 아니하고 여자가 남자를 위하여 지음을 받은 것이니. 여러분, 바울은 창조에 근거한 남편과 아내의 관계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남자는 하나님의 형상을 잘 드러내는 존재로 지어졌음을 밝히고 있습니다. 창세기에 보면 아담과 하와는 창조 과정이 다르지요. 아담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흙으로 직접 지어진 존재입니다. 그리고 하와는 아담을 통해 나중에 지어졌습니다. 질서상 아담이 하와보다 위라고 밝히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와가 지어진 목적이 있는데요. 그것은 아담의 돕는 배필로 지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역할 면에서는 동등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본문 십일 절과 십이 절에 그러나 주 안에서는 남자 없이 여자만 있지 않고 여자 없이 남자만 있지 아니하리라. 이는 여자가 남자에게서 난 것 같이 남자도 여자로 말미암아 났음이라. 그리고 모든 것은 하나님에게서 났느니라. 여러분, 하와는 분명 아담에게서 났지만 이후의 인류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모든 남자들이 여자에게서 나는 것입니다. 그러니 남자는 여자 없이는 존재할 수 없는 것입니다. 주 안에서는 남자나 여자나 서로 돕고 평등한 존재인 것입니다. 이것이 성도들이 예배 때도 가져야 할 질서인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바울은 십육 절로 마무리하고 있는데요. 논쟁하려는 생각을 가진 자가 있을지라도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모든 교회에서는 이런 갈래가 없느니라.
오늘 본문에 대해 성도들이 논쟁과 불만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일, 이런 갈래가 없다는 것은 창조 질서를 무시하여 권위를 훼손하면서까지 예배하는 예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들에게 창조 질서를 지켜 예배하라고 권면합니다. 하나님께 예배하기를 세상 방식으로 하지 말기를 권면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본문 가운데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지으신 창조 질서를 우리가 다시금 깨닫고 권위에 순종하는 질서가 있어야 합니다. 특히 예배할 때 오직 참되신 하나님만을 높이는 우리의 마음과 정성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성도들끼리 서로 존중하며 권위를 세워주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남편과 아내는 분명한 권위가 있지만 주 안에서 서로 돕는 동등한 관계입니다. 그렇기에 서로 존중하고 사랑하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우리 예배 가운데 불필요한 부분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권위를 욕되게 하는 요소가 무엇인지 깨닫고 점검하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 우리의 영적인 질서를 바로 세우고 세상 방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식으로 예배하는 우리 모든 비전교회 성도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모든 것이 아, 질서로부터 왔고 하나님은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고 질서의 하나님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아, 그래서 우리가 예배 드릴 때에 아, 우리 권위를 무시하고 무질서한 모습이 있었다면 아, 우리를 돌아보고 회개하게 도와주시고 다시금 하나님의 방식으로 예배하는 영적인 질서를 바로 세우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린 우리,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